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핫피플을 찾아서 오늘은 설날을 맞이해서 지역 어른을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며 설 덕담을 갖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마부위침 강신재 학장님을 모시고 여러 가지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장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마부위침 학당을 운영하고 있는 강신재입니다.
아, 네.
네. <laughs>
저는 뭐 우리 학장님과 주기적으로 만나서 뭐 인사도 드리고 식사도 같이 하고 그런 사이라서 진작 저희가 이렇게 초대를 해서 인사 말씀을 드리고 덕담을 들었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모신 게 아닌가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죄송한 마음을 먼저 전하고 제 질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아니, 뭐, 네. 아니, 전혀. 예.
뭐 서운하진 않으셨죠?
네. 아유, 그럼요. <laughs>
<laughs> 그 앞에서 제가 언급했는데 마부위침 지금 학장님이시잖아요, 그죠?
네.
예, 검정고시 전문 그런 학당인데 마부위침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리 마부위침 학당은 초, 중, 고등학교 그 학력 취득을 위한 학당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이제 그동안에 공부를 할 기회를 놓치셨거나 할 수 있는 여건이 연세나 나이에 관계없이 누구라도 오셔서 공부하시고 또 졸업 자격 검정고시를 통해서 학력을 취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학당입니다. 네.
그럼 나이대도 또 다양하고 그죠?
예.
그리고 또 여기 오신 분들 뭐 직업이나 이런 분 사연 또한 또 다양하더라고요, 그죠?
예, 다양하게 많이 있고요.
예.
초기에는 이제 탈북 이탈민도 꽤 많은 숫자가 오셨고, 또 이제 다문화 쪽에서도 오셨고, 그 다음에는 대체적으로 나이가 드신 분들이 과거에는 60, 70대 연세 되신 분들이 어렸을 때는 중학교 이상 학교를 진학하기가 대체적으로 농촌 지역이나 시골에서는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때 그 학업을 잇지 못하고 중단된 분들이 이제 뒤늦게라도 지금이라도 오셔서 그 어렸을 때 배우지 못한 한을 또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오셔서 공부들 하시고, 또 그 대부분이 저희 학당에 들어오셔서 초, 중, 고 중에 본인이 선택한 과정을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아직까지는 전원 합격해서 학력 취득을 하셨습니다.
아, 제가 여기서 좀 수업을 좀 했어요.
예, 그렇지 않아도 제가 참 우리 권 대표님께 참 감사한 일 중에 하나인데, 제가 초기에는 사실 선생님들 모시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제 지인들 위주로 이렇게 선생님을 모셨는데, 우리 권 대표님은 또 이제 학원을 운영하고 계셨고, 학원 원장 대표로서 저희 학당에 참 수학 수업을 하시면서 많이 도움을 주셨고 정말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고3들 위주로 수업을 했었는데 어르신들 가르쳤을 때 아우, 처음에는 이렇게 가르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선뜻 이제 저도 제안을 하셨는데 이 받아들이는 부분에서 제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그 물음표 때문에 사실 고민을 좀 했었는데, 저는 이제 여기서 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그 어르신들을 가르치면서 제가 더 많이 배웠어요.
네.
아, 예, 그 어르신들이 공부하는 자세 너무 열정적이고 참 그런 부분들이 제가 오히려 제 삶을 좀 더 돌아보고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더 많이 배웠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학원에서 상당히 좀 그 광명에서 인기 있는 강사였는데 여기서도 우리 어머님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런 면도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주 인기가 좋은 선생님 중에 한 분이었죠.
<laughs> 네네.
네.
네. 그냥 너무 또 동의를 해주시니까.
<laughs> 아니, 그건 실제 그랬습니까?
<laughs> 네. 장기간 이렇게 이어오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그죠? 좀 뭐 1, 2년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장기간 운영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게 처음에 운영했던 동기가 좀 남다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마부위침을 운영하게 된 동기는 무엇이셨나요?
네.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아버님이 중학교 때 돌아가시는 바람에 저도 학업이 길게 이어지질 못하고 중단이 된 때가 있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때로는 독학으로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검정고시 과정을 통해서 저도 학력 취득을 중고등학교를 했는데요.
음, 음,
중학교는 이제 뭐 거의 정규 학교를 다녔다고 볼 수 있고요. 1학기를 못 다녔습니다. 예, 이제 방학 동안에 여름 방학 때 돌아가셔서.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나름 이제 혼자서 공부하면서 이제 어려움도 많이 겪어보기도 하고, 또 제가 어찌됐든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지만 공부에 대한 집념이 강해서 그래도 책을 옆에 놓고 공부하는 습성을 길렀고, 그 덕분에 제가 하여튼 학력 취득도 했고 지금의 삶을 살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음,
네. 그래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주변에 가고 싶지만 못 가셨던 분, 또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서 못 하신 분 누구라도 오셔서 학력을 취득하고 또 그 학력 취득과 함께 나아가서는 자격증 취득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사회생활에 어떤 직업을 가질 수도 있고, 또는 하여튼 자기 성취를 위해서도 또 만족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 학당을 이렇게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예.
광명의 가장 대표적인 정치인이었죠. 백재현 의원님도 검정고시 출신이고 정세균 전 총리도 검정고시 출신이었죠.
그렇습니다. 또 이재명 지금 민주당 대표님도 네, 네,
네네. 이재명 민주당 대표도 검정고시 출신이고, 그래서 뭐 제가 듣기로는 백재현 의원과 또 인연이 있다.
예.
마부위침이.
백 의원님하고는 이제 민주당 정당 활동을 오랫동안 같이 하신 분이고, 저보다 불과 1년 선배지만 아주 대선배님처럼 늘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분 중에 한 분이시죠.
음, 음,
그리고 인격이 참 좋으신 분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같이 동문회도 참여를 하고, 우리 또 백 의원께서도 제가 이 학당하는 걸 나름 많이 음으로 양으로 응원을 하셨습니다.
음, 음,
어찌 보면 큰 힘이 되신 분 중에 한 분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관계를 잘 이어오고 있는데요.
음. 저는 이제 우리 학장님을 잘 알죠. 잘 알아서 이제 저는 다 알고 있는 얘기인데, 또 우리 시청자나 다른 광명 시민분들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한번 질문을 드리면, 20대 때 전주 MBC DJ 공채 합격을 시작으로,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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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뭐 스포츠 의료사과, 정치활동, 이제 뭐 이렇게 일련의 과정들이 보면 사실 뭐 이렇게 연속성이 없는데 <laughs> 연결성도 없고, 그렇게 해서 되게 다채로운 삶을 사셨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뭐 연세가 많은 편은 아니시지만, 그래서 지금 이제 삶을 한번 되돌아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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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사실은 MBC에 들어가기 이전에 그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음.
이제 당시에는 제 공무원을 하는 걸로.
아,
백지연 의원님이 이제 그런 길을 걸어오셨죠. 예.
네네네.
근데 저는 우연히도 또 DJ 쪽에 조금 경험도 있는데 마침 전주 MBC에서 DJ 선발 시험이 있어서 저는 사실 그 필기 시험에서 낙방을 각오를 하고 응시를 했는데 마침 예선에서 12명을 뽑는데 필기에 합격이 되고 이제 실기를 통해서도 제가 다행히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네. 최종 합격을 했는데, 제가 이제 전에 이제 우리 학장님한테 전에 듣기로는 마지막 최종 2인에 올라갔을 때 경쟁자가 서울대 출신의, 그죠?
네. 네. 네.
서울대 출신 아니죠. 서울대학교 4학년 재학 중인 엄청난 그런 경쟁자인데, 그 경쟁자를 제치고 최종 경쟁 1인에 당당히 뽑히셔서 선발이 됐어요.
재학 중. 예. 네. 네. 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이유는
저는 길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뭐 제가 대신 답을 하면 지금도 외모가 수려하시지만 정말 이렇게 미남이시잖아요.
예. <laughs> 예. 글쎄요. 예.
아, 정말 제가 젊었을 때 사진 한번 뵀는데, 지금도 미남이시지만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잘생긴 외모 때문에 뽑히지 않으셨나.
예, 예. 음. 네. <laughs> 예. 예.
그리고 또 발음도 되게, 딕션도 되게 좋으시고 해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DJ로서 가장 적합했기 때문에 그 서울대 그 4학년, 그죠?
네. 네.
그 재학생을 충분히 물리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점도 실제 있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TV 쪽에도 그때는 라디오에서만 이제 DJ 프로가 있었는데 TV 프로도 개설할 그런 준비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더 조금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죠. 그죠.
네.
뭐 제가 또 지인을 통해서 듣기로는 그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상당했다. <laughs>
아니, 그때 당시는 저뿐만이 아니라 전국에서 뭐 오래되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이종환 씨라든지, 지방에는 이제 부산 MBC에 당시에 백형두 씨라는 분이 계셨고, 광주에 소수옥 씨라고 계셨고, 이렇게 등등인데, 정말 저뿐이 아니라 그 직업 자체가 당시 인기가 엄청 좋았습니다.
아, 그죠. 아, 그죠.
네.
그러니까 그분들은 목소리가 좋아서 인기가 많았던 거고, 우리 학장님은 외모가 더 크게 작용하지 않았을까라고, 예, 제가 더 이상은 들은 말은 많은데 여기에서 얘기하기가, 네, 20대 때는 정말 잘 나가셨다라는 얘기로 제가 <laughs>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제 또 스포츠 의류 사업을 하셨죠, 그죠?
<laughs> 글쎄요. <laughs> 음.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제가 이제 MBC를 그만두고 한라스포츠라는 회사에 근무를 하다가 그 회사에서 나름 인정을 받아서 기획실장을 마지막으로 독립해서 사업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태평양 스포츠라는 스포츠 의류업체를 설립을 했죠.
아, 음, 음,
그래서 소위 메이저 회사들이 스포츠 의류 회사를 하시기 전에는 상당히 판매도 많이 했고 회사가 그야말로 잘 나갔었죠. 근데 소위 그때 재벌그룹하고는 여러 면에서 대항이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또 접게 됐습니다. 예.
그때 회사 이름이 태평양이 스포츠죠.
태평양 스포츠. 예. 네네.
제가 그 이름을 듣고 아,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우리 학장님의 어떤 삶의 과정의 전반적인 게 여기에 다 함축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존감도 상당히 높으시고, 그죠?
네. <laughs>
그리고 소위 말하는 그 누구한테도 지지 않은, 그죠? 그런 승부욕도, 예, 승부욕도 있고, 또 고전을 원체 많이 읽으시니까 이런 부분이 다 여기에 묻어 있는 것 같아요.
그 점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정치판에 또 들어오셨죠, 그죠?
그렇습니다. 예.
또 계기는 어떻게 해요?
계기는 제가 광명 7동에 중앙하이츠 아파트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초기 입주 멤버입니다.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그 동대표 전체 회장을 하게 돼서 그 일을 열심히 이렇게 했는데, 부녀회하고 통장님들 이런 분들이 아유, 우리 강신재 회장님 같은 분이 시의원을 하시면 좋겠다 해서 너무 강력하게 권고를 하셔서 저도 본래도 뭐 뜻이 좀 없었던 사람은 아니고, 그래서 그때를 계기로 출마를 하고 그 이후로는 이제 민주당에 입당을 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습니다.
아, 어, 음, 음, 그죠.
예.
지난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한 20여 년 전에 실제로 제가 죽었었습니다.
네. 어,
그 심정지 뭐 다 호흡정지 다 됐는데 어떻게 다행히 병원에서 다시 재생을 해서 다시 살아나서 강원도 그 설악산에 가서 좀 휴양을 상당 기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정치를 해서 당시에는 아무래도 꿈이 뭐 시장 국회의원까지 한번 해보고 싶다는 뜻을 가지고 출발을 했을 텐데, 그게 도중에 이제 제 의지대로 잘 안 되고 이제 그런 또 제가 아주 위험한 그런 그 상태를 경험하고, 그리고 다시 이제 이렇게 살아나서 이제 강원도에 가서 휴양을 하면서 이제 과연 제 인생을 돌아보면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내가 훌륭한 삶을 살고 갈 것인가에 대한 나름의 고민과 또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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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이제 가치관을 재정립하시고 두 번째 삶을 이제 사시게 되는 거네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비즈니스 쪽에 전념을 초기, 그러니까 젊은 시절에 했지만 그 이후로 비즈니스 쪽보다는 내가 뭔가 좀 사회공헌이나 내 개인적으로 사회의 어떤 좀 과장해서 얘기하면 빛과 소금의 역할이 있다면 그 길을 가는 것이 내가 인생을 잘 살다 갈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그렇게 지금까지 이제 그 생각을 바꾸지 않고 여기까지 지금 왔습니다.
음. 어. 음. 음. 제가 경험한 우리 학장님도 그렇고 주변의 뭐 말씀도 또 평가도 그렇고 지금 지역에서는 뭐 상당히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상당히 뭐 정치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정치 선배 중에 한 분으로 그렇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은 잘 그냥 그렇게 이후로 잘 살아오신 것 같아요.
네.
제가 건방지게 이제 뭐 이런 <laughs> 소리를 하기가 좀 그랬지만 뭐 저도 가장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이라 저는 이제 그 스토리는 몰랐는데, 그래서 그런 연유로 이제 삶을 또 새롭게 재설정을 하시고 그렇게 모범이 되게 그렇게 살아가시는구나 해서, 그 부분을 이제 알게 됐네요.
아유, 과찬의 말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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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지금 이제 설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네, 코로나19 여파로 아직도 많은 시민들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죠?
네.
이 어려움을 좀 잘 극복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우리 학장님이 이제 어려운 그런 시민들을 위해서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그 용기를 줄 수 있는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덕담이라기보다 제가 그동안에 이제 제 삶 속에서 경험한 걸로 보면, 아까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나름 뭐 젊은 시절에 이렇게 화려한 삶도 살아봤고 또 뭐 사업도 한번 잘 이렇게 성장해서 해보고 여러 가지 경험을 했습니다마는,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우여곡절이 저뿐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똑같이 비슷하게 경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어려운 시기에 좌절하지 말고 잘 관리하고 때를 기다리고 열심히 살다 보면 또 좋은 때가 반드시 누구에게나 그런 기회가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네.
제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한 가지, 다 지나가리라, 그런 말이 있는데, 그 말, 그 짧은 한마디 중에 많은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내용이. 어려움이 있을 때라도 좌절하지 않고 잘 견디고 인내하고 기다리다 보면 또 좋은 또 시기가 온다. 그리고 저 자신뿐이 아니라 주변을 돌아봐도 대부분 그렇게 인생살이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어렵지만 잘 현재를 극복하고 미래를 준비하면서 열심히 살면 반드시 또 좋은 때가 오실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참 이게 위로가 됩니다.
네.
제가 이제 어디 책에서 한번 봤는데 그 위기라는 곳에는 기회의 섬이라는 곳이 항상 있다라고 하는 책에서 읽었던 구절이 생각이 나는데, 저도 마찬가지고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시민들도 마찬가지고 이 위기를 잘 극복을 하면 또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기회를 잡고 그래서 원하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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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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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모두 힘을 내서 이 어려운 시기를 한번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자, 마지막으로 그동안 이제 광명 지역에서 뭐 대선부터 시작을 해서 국회의원 선거, 시장 선거까지 많은 부분에서 역할을 하셨어요.
네. 네. 네.
그죠?
그런 셈이죠.
네, 그래서 여야를 막론하고 지금 이제 우리 정치권에 있는 정치인들 있죠, 그죠?
네. 네. 네.
국회의원 두 분, 그리고 시장, 그리고 뭐 시도의원 분들에게 당부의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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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아시는 일이니까 특별히 저는 이제 민주당을 오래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지만 말씀하신 대로 당을 떠나서 특히 그 선출직 공직자들은 그야말로 시민을 위해서 뭐 보통 일반적으로 선거 때마다 좋은 구호를 다 대부분 그런 쪽으로 내세우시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런데 실제로 이제 실천하는 게 중요한데 제가 이제 가까이서 본 공직자 중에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들도 간혹 계시죠. 그래서 어차피 정치는 그 사회를 이끌어가고 때로는 리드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특히 공정하고 또 누구에게나 기회가 똑같이 주어지고 또 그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정치는 시민의 삶하고 직접 연관이 있는 일이고, 예, 그렇습니다.
그죠. 직결되는 문제. 네.
그래서 정치인들이 바른 생각과 언제나 그 선거 때 구호로 외치는 정의롭고 뭐 따뜻한 세상, 뭐 대부분 다 여야를 막론하고 시민들에게 그런 좋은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 외쳤던 구호 내용대로 정치 현장에서도 정말 따뜻한 세상, 그리고 누구에게나 인간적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세상, 그리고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도록 현장에서 이렇게 노력해 주셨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저는 그 우리 지금 현역 정치인들 또는 이제 정치 입문하고자 하는 그런 예비 정치인들이 꼭 새겨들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저희 뭐 광명시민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시민들은 뭐 디지털 경제에 살고 있는데 정치인들은 아날로그 시대에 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선거 때만 되면 고개를 숙이고 읍소를 하는 그런 분들, 또 선거가 끝나고 나면은 또 시민을 외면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다시는 이제 광명시에서 정치를 못하게 우리 시민들이 현명한 판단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정치권에 있는 분들은 우리 학장님의 말씀을 잘 좀 새겨 듣고 이 말씀을 듣고 좀 더 진정성 있는 정치인으로 거듭나서 공정한 사회가 될 수 있게 또 모두가 잘 사는 광명시를 만들기 위해서 좀 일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저는 개인적으로 학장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laughs> 고문님이라고 제가 항상 부르는데 뭐 사적으로는 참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오늘 시간을 갖고 말씀을 나누고 보니까 저 또한 우리 학장님을 통해서 좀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되고 제가 한번 다시 삶을 잠깐 멈춰서 저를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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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저에게도 너무 소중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설을 앞두고 바쁘신데 와주셔서 이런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우리 사회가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세상, 우리 함께 다 행복한 세상이 됐으면 하는 마지막 바람으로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좀 이게 괜찮으면 큰 절이라도 드리고 싶은데 이 장소가 좀 이래서 <laughs> 마음속으로 제가 큰 절을 한번 드리고, 시청자 여러분과 광명 시민 여러분 모두 강신재 학장님의 덕담으로 계묘년 새해에는 좀 더 도약을 하고, 그리고 건강과 행복과 행운이 가득한 한 해 보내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